안녕하세요. 와우패스 무역코치 백소라 교수입니다. 취업할 때 자격증은 필수가 아닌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역시 무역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취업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서는요, 본인의 어떠한 열정, 의지, 그리고 비전을 보여줘야 되는데, 만약 자격증이 없다면 그런 것들을 되게 강하게 어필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또한 다른 지원자들이랑 비교했을 때 무역 관련 자격증이 만약에 자기만 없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아, 저 사람 준비가 덜 된 것으로 보인다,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란 말이죠. 무역 자격증은요, 크게 두 가지가 대표적입니다. 첫 번째 무역영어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 국제무역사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무역영어는요, 일단 국가공인시험이라는 것, 그리고 두 번째 국제무역사는 민간 자격증이라는 것의 차이가 있습니다. 무역영어는요, 무역을 영어로 보는 시험이고, 그리고 국제무역사는요, 무역에 관련된 더 넓은 범위를 더 깊게 묻는 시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역 비전공자들 혹은 초보자이다 그러시면 차라리 무역 영어 시험을 먼저 보시고요. 좀 더 깊고 실전적이고 전문적인 무역 지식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국제무역사 자격증에 도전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여러분 중에 더 더 전문적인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요, 통관 업무를 대행하는 관세사 자격증에 도전하실 수도 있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와우패스 사이트 혹은 네이버 카페에 있는 한국미래물류연구소 여기에 질문을 남겨주세요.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